지금 brain science는 압도적으로 중요한 게 기억의 인출이라는 겁니다.
어.
기억은 인출을 하면 할수록 인출되는 비용이 줄어들어요. Oh my science.
어.
나이 든 사람끼리 만나 이야기해보면 꼭 저 이야기만 하는 사람들 있죠. 그 사람 만났다면 그 이야기만 해.
어.
왜 그러냐면 처음에 그 이야기를 했더니 누구한테 박수를 받았어. 다음에 두 번째 인출할 때는 인출의 우선순위가 바뀌어요.
했던 얘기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그렇죠. 인출할 때 에너지가 점점 줄어들어갖고 마지막에는 에너지가 안 들어도 자동으로 인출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이 사람이 뭘 놓치느냐 하면 맥락을 놓쳐버려요. 뭐냐 하면 이 사람한테 이야기했던 걸 다른 사람한테 할 때는 아 이게 다른 사람이니까 맥락이 바뀌었잖아요. 그러면 요 말을 인출하면 안 되는데 왜 또 인출하느냐 하면 자동 반응이 있다면 그래요. 그래서 기억은 사용량에 주목한다 그래요. 많이 인출한 기억은 자동으로 인출되기 때문에 분위기를 파악할 시간이 안 들어가요.
분위기를 파악하는 시간.
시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분위기를 놓쳐버린 거예요. 이 말 하면 안 되는데도 모르고 그 이야기를 또 하는 거예요.
분위기를 놓쳐.
<laughs>
<laughs> 과학 시간 중에 제일 재밌다. <laughs>
예. 그래서 주변에서 했던 말 또 하는 사람 보면 아, 저 사람이 인출하는데 비용이 제로가 들었구나. 그래서 이해해 줘야 돼요. <laughs> 특히 또 한 가닥 하는 사람, 말마디나 하는 사람이 했던 말 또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도 옛날에 그랬어요. 요걸 공부를 하면서 야, 또 내가 인출 비용이 제로 드는 거 에너지 적게 드니까 편하니까 또 그 인출을 하는구나. 안 돼.
아,
이 분위기는 다른 거야. 그때 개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걸 뭐라 그러냐면 메타 기억이라 그래요. 기억도 다 동일한 기억이 아니고 어떤 기억에는 꼬리표가 붙어 있어요. 요거는 요 환경에만 쓰라 하고 그 기억의 속성을 레벨로 붙여놓은 기억이 있다는 거예요. 여기 최근 인지학에서 중요합니다. 그런 기억이 많아야 돼요.
메타 기억이 많아야 된다.
예.
예. 그러려면은 경험도 많아야 되고 책도 많이 읽어야 되고 다양한 사람들하고 사귀어야 되고.
그렇죠. 맞습니다. 또 다양하게 공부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학습이 전이가 안 된다 그랬죠. 굉장히 어렵다 그랬죠.
예.
범용 지식이 여러 군데 적용되는 지식이 어렵기 때문에 지식의 전이라는 게 그냥 얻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음.
모든 분야를 다 공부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월말 김어준을 들어야 된다.
아, 좋습니다.
<laughs>
<laughs>